리본 모양의 헤어핀을 천구백삼십일 원, 이천 원도 안 되게 구매를 했어요. 어깨 부분도 너무 이상하게 파이지 않았어요. 네, 마지막 니트는 얼굴 자체가 나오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쟁이입니다. 최근에 테무에서 쇼핑을 해서 어떤 걸 샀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쇼핑을 하게 된 계기가 바로 스타킹이었어요. 광고 아닙니다. 테무에서 협업 제안이 한번 들어온 적이 있었어요. 근데 조금 더 솔직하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내돈내산에서 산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스타킹 여덟 켤레를 구매를 했는데 가격이 십만 원이 안 돼요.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시스루 스타킹 요새 많이 신잖아요. 근데 그거를 지그재그나 네이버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은 요거 다 중국산일 텐데 왠지 테무에서 구매를 하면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특히나 요런 시스루 스타킹들이 생각보다 질이 조금 저렴해서 한 번 신으면 올이 나갈 때가 진짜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일회용으로 좀 더 막 입고 막 버릴 수 있는 그런 걸 찾다가 테무를 키게 됐습니다. 왜 많은 분들이 테무 깡을 하게 되는지 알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저렴하고 이 안에 할인에 할인이 막 계속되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구천구백 원에 하나씩 혹은 만 이천구백 원에 하나씩 샀었던 스타킹을 똑같은 디자인으로 평균 삼천 원대로 구매를 했습니다. 또 스타킹을 구경을 하다 보니까 또 약간의 좀 눈이 돌아가면서 그동안 좀 사보고 싶었던 것들 있잖아요. 인조 속눈썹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왠지 테무에서 옷 샀어요 하시는 분들의 옷이 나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옷도 조금 보게 되고 자잘자잘한 액세서리들 많이 구매를 했거든요. 요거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새로운 시스루 스타킹들인데요. 얼핏 봐도 디자인들이 굉장히 독특하죠. 생각보다 요런 디자인 테무에서는 찾을 수 있었지만 지그재그에선 찾을 수 없었습니다. 제가 한번 패션 방송을 하면서 브랜드에서 스타킹 샘플을 보내준 거를 신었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 자체 브랜드 제품들이 아니었고 이런 쇼핑몰에서 구매한 코디 상품이었거든요. 너무 예뻐서 그날 바로 이제 테무를 켰던 것 같아요. 차콜 그레이 컬러의 연보라색 이런 스타킹이고 이렇게 약간 당겨지면 이런 느낌이 되겠죠? 이런 비슷한 맥락의 스타킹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트예요. 이런 것도 신어주면 되게 뭔가 날씬해 보이고 귀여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아 손톱에 자꾸 걸려. 흰색도 그냥 흰색은 아니고 이렇게 리본 패턴이 있는 거, 도트 무늬가 있는 거, 하트 패턴의 검은 스타킹 이런 걸 막 구매를 했어요. 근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너무 예쁜데 요거를 구천구백 원 주고 사기에는 한 번 신기에 너무 아깝더라고요. 근데 이거 진짜 백 퍼센트 올 나간단 말이에요. 또 블랙 컬러인데 어, 원사에 블루 컬러가 이렇게 살짝 스타킹에 들어가 있어서 베이직하게 입었을 때 스타킹 하나로 포인트 주기 좋은, 진짜 억장 무너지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중간에 올이 한번 나갔어요. 여기 중간 보이시죠? 여기 손톱에 살짝 걸렸다고 이런다니까요. 한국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은 하나에 구천구백 원인데 이대로 신고 버릴 수는 없잖아요. 하나당 평균 삼천 원대 꼴로 구매를 하는 게 훨씬 낫다. 제일 싸게는 천육백 원짜리도 있었어서 칠 일 내내 다르게 신고 버려도 이만 원, 삼만 원대 꼴? 사실 제가 중국에서 거의 이십 년을 살다 왔거든요. 중국의 그 환율을 조금 알아요. 물가를. 아마 공장에서 유통되는 가격은 십분의 일 될까요? 위안 밑에 단위가 마오거든요. 한 팔 마오쯤 되지 않을까? 조심히 생각을 해봅니다. 한 일, 일 위안 정도? 어쨌든 간 스타킹 이렇게 구매를 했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귀여웠던 거, 가벼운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헤어 액세서리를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보시는 것처럼 머리가 굉장히 길잖아요. 방송 중에 다양한 머리를 좀 하게 되는데 그냥 머리를 하기에는 연말엔 좀 너무 심심하단 말이죠. 그래서 요즘 시즌의 느낌을 잘 가미한 헤어 액세서리를 구매를 했는데 문제는 몇 개가 오는지를 정확하게 제가 이해를 못했어요. 다섯 개짜리 rhinestone 눈송이 헤어 클립이라고 되어 있는데 다섯 개짜리가 이천 원이라는 건지 아니면은 하나가 이천 원이라는 건지 자세히 잘 모르겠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넉넉하게 네 개를 구매했습니다. 스무 개의 핀이 와버렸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귀엽죠? 살짝 달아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잘못 달면 되게 바보 같아지는데 이런 느낌. 이런 거 머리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와르르 달면 귀엽지 않을까? 근데 개인적으로 받아보니까 좀 아쉬운 게 있네요. 집게 이 손 닿는 이 부분이 조금 더 짧았으면 좋겠어. 안 짧으니까 이 손잡이 부분이 너무 잘 보이네요. 물론 이렇게 달려고 사는 건 아닙니다. 따았을 때 그 밑으로 이렇게 쫑쫑쫑쫑쫑 그거를 의도하고 구매를 한 건데 어쨌든 이런 디자인이다. 요 다섯 개가 이천 원! 두 번째 헤어 액세서리가 있는데요. 요새 메탈릭한 헤어 액세서리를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 리본 모양의 헤어핀을 또 구매를 했습니다. 천구백삼십일 원! 이천 원도 안 되게 구매를 했어요. 소리가 근데 뭐 괜찮아요. 싸게 구매한 만큼 그냥 싼마이로 하는 거죠. 도로롱 이런 느낌? 세 번째는 이제 홀리데이 시즌이다 보니까 저희가 크리스마스 컨셉에 맞춰서 옷을 입고 갈 때가 많아요. 그럴 때 같이 하기가 좋은 요렇게 생긴 핀인데요. 나름 대칭을 맞춰서 보내주셨어. 평소엔 제가 절대 못할 것 같고요. 이렇게 하고 뭐 머리 이렇게 웨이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에 눈송이를 한 세트만 구매를 했다면 오천오백 원에 이 모든 거를 다 구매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한국이었으면 정말 꿈에도 꾸지 못했을 가격이죠. 그 다음에 제가 그래도 메이크업 하는 걸 좀 좋아하잖아요. 이제 유튜브에서 뭔가 좀 재밌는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을 때 혹은 뭔가 홀리데이 느낌을 좀 많이 내고 싶을 때 사용해보고 싶어서 하트 모양의 스톤 스티커인데 이렇게 얼굴 앞에다가 붙이고 그 안에다가 치크를 칠해서 귀여운 메이크업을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일단 얼마 같으세요? 천오십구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한 일곱 번 정도 붙일 수 있는 양이라고 보시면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방송 때도 한번 붙여보고 싶어서 샵에도 가끔 들고 가보려고 해요. 선생님께 부탁드리려고. 그리고 너무너무너무 써보고 싶었던 게 있어요. 제가 티엠아이지만 테일러 스위프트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테일러 스위프트의 그런 파파라치 커트를 정말 자주 보는데 남자친구가 미식축구 선수인데 그분의 팀의 컬러가 레드래요. 그래서 매주 혹은 경기를 보러 갈 때 레드 포인트를 넣고 가더라고요. 근데 하루는 너무너무 귀엽게도 볼에다가 주근깨 스티커를 붙이고 갔는데 그 주근깨 스티커가 이렇게 별 모양이었어요. 물론 이게 그 정품은 아닙니다. 근데 그 정품을 따라서 구매를 해보고 싶었어요. 왜냐면 막 여행 갈 때 아니면 특별한 날에 이렇게 붙이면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구매를 하려고 봤더니 네이버에서는 하나당 만 원대 꼴로 구매를 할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아, 이거 백 퍼센트 테무에도 있을 것 같다 싶어서 테무에서 쇼핑을 하는 김에 구매를 했습니다. 총 세 가지 디자인을 구매를 했는데요. 요거는 사이즈가 근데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되게 넓게 붙이게 될 것 같은 거. 이렇게 개인 낱개 포장되어 있는 거 열두 장. 짜잔! 이런 크리스마스 시즌에 잘 어울리는 이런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거. 그래서 세 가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여섯 장은 오천사십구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 열두 장짜리가 지금은 오천백사십육 원이네요. 크리스마스 주근깨는 천구백십일 원에 구매했어요. 도파민 허저. 이게 지금 다 그림이 달라요. 너무 귀엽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런 진저 쿠키도 있고 이런 눈송이는 좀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귀여운 크리스마스 느낌도 있고요. 여기서 실제로 내가 쓰게 될 거는 뭐 한 두 개 정도 되지 않을까 싶지만 그래도 재밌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제가 헤어 액세서리, 페이스 스티커, 스타킹까지 구매를 했는데요. 이 외에도 평소에 진짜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속눈썹이거든요. 인조 속눈썹. 데일리로 쓸 거 하나, 그리고 도우인 메이크업처럼 조금 과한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어서 그 용도로 하나를 구매를 해봤는데 데일리로 쓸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사본 게 바로 요 속눈썹입니다. 생각보다 되게 과해 보이지만 요런 계열의 속눈썹이 그냥 붙였을 때 방송할 때는 되게 데일리하게 나오거든요. 요 정도면은 한 만 얼마 나오거든요. 올리브영 이런 데서 구매할 때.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벌써 이렇게 막 우수수 떨어져 있다. 걸그룹 스타일이라고 되어 있는 속눈썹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하나당 삼천칠백 원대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 거는 만 이천 원대까지 올라가는데 삼천 원대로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도우인 메이크업, 중국 메이크업 되게 화려하잖아요. 언더 속눈썹도 되게 길게 붙이더라고요. 언더 같지 않은 기장감. 이것도 언더요. 저는 이거 붙이면은 볼에 닿, 닿을 것 같은데. 이렇게 언더 속눈썹을 두 가지 디자인으로 구매를 해봤는데요. 한 세트당 이천 원대 꼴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나쁘지 않죠? 그리고 정말 정말 그냥 촘촘하게 쓸 언더 속눈썹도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는 실제로 필리밀리에서도 볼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요렇게 속눈썹을 좀 다양하게 구매를 해봤는데요. 평소에도 한번 사용을 해보고 또 뭔가 특별한 메이크업을 할 때도 한번 사용해서 여러분께 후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망의 옷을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테무에서 재미삼아 옷 구매했다가 성공하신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옷을 다섯 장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약간 앙고라 스타일의 니트인데요. 뭐 나쁘진 않아요. 뭔가 머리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틀어 묶고 살짝 상큼하게 입을 때 그럴 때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조금 아쉬운 거는 여기 밑에가 되게 너무 생뚱맞게 떨어져 있다. 그리고 넥라인이 너무 너무 좁다. 밸런스가 좀 잘 맞았으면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이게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아, 요거는 근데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언발 스타일의 니트인데요. 저희가 맨날 맨날 방송을 하는데 맨날 맨날 아이보리 니트를 입고 가야 되기 때문에 하루쯤은 입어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보다 톡톡하고요. 소재 나쁘지 않고 보풀 안 일어날 것 같고요. 소매가 이렇게 길어서 또 나름의 청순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어깨 부분도 너무 이상하게 파이지 않았어요. 개인적으로 제가 조금 기대했던 니트인데요. 이 옷이 이게 맞아요? 하정우 배우님 김먹방 하는 그 옷 아닌가요? 실패! 그리고 <laughs> 제가 방송 때 입지 않을까 해서 구매를 해봤는데 이렇게 살짝 넣어서 입어도 촌스러워요. 이거는 정말 헤비하게 꾸몄을 때, 막 정말 샤방샤방하게 뭔가를 했었을 때 좀 어울리지 않을까 싶은, 성공은 아닌 것 같고 실패도 아닌 것 같은 성패! 네, 마지막 니트는 얼굴 자체가 나오지 않습니다. 더 이상 보여드릴 수가 없는, 이거는 뭐 너무나도 실패다. 이상 쟁도러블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 아, 다음에는 더 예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